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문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먹을 것을 가지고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들을 먹었는데 우리는 지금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서 기력이 다 샜다 라고 하면서 원망 불평을 쏟아냈어요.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또 메추라기 보내셔서 그야말로 질리도록 고기 먹게 만들었죠. 그런데 그런 먹을 것 가지고서 불평했던 이 백성들이 미리암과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모세를 비방하는 것까지 이르게 됐어요. 이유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 곧 이디오피아 여자를 취했다 라고 하는 이유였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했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않았느냐 라고 하면서 모세에게 소위 말하면 비방을 하는 일이 생겨버렸죠. 결국 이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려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혼나고 그리고 회개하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병을 고쳐달라고 해서 그 사건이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원망 불평하는 백성들, 모세에게 도전하는 미리암과 아론, 이 사람들에게 국면 전환을 위해서 하나님이 정탐꾼 12명을 보내서 그 가나안 땅을 돌아보게 했어요. 그 이유는 미래를 보게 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한 것이고, 그러면서 미래의 희망을 얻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원망 불평을 쏟아놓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12명의 정탐꾼 가운데에서 10명은 그 땅에 못 들어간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하고 아우성하는 기가 막힌 일이 생겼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벌받기를 40년을 방황한다. 그리고 이 40년은 너희가 다 죽어 시체가 없어질 때까지의 그 시간이다. 그리고 이 40년은 너에게 내린 벌을 받는 시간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벌 내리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16장에 넘어왔는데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이 생겼느냐? 거기 1절 말씀에 보니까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 그리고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 아비람, 그리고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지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당을 지었다. 여기 당이라고 하는 것은 분파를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면서 2절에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렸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오늘 이 사람들이 왜 모세를 거역했을까? 왜 반란을 일으켰을까? 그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3절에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눕히느냐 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들이 하는 그 반란의 이유가 뭐냐? 우리 성도들도 다 거룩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도 이 성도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왜 모세 당신은 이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우두머리가 되려고 합니까? 라고 하면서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반란을 일으킨 사람 주동자가 누구냐? 거기 1절에 보니까는 고라였어요. 이 고라는 레위 사람입니다.
근데 이 레위 사람 고라와 더불어서 누가 이 반란에 연합을 했느냐? 루벤 자손이에요. 루벤은 누구예요? 바로 이 이스라엘의 12아들 가운데서 첫 번째 아들, 장남이 루벤이에요. 근데 그 루벤의 자손이 다단이 있고 아비람이 있고 그 다음에 벨렛의 아들 온이 있는데 이들이 이 고라의 반란에 같이 연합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총회 가운데서 택함받은 지도자 250명이 거기에 가담을 했어요. 이 처음에는 먹을 것 가지고서 한말로 원망 불평 쏟아놨더니만은 그 다음에는 모세에게 직접적으로 미리암과 아론이 도전하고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하라고 했더니만은 돌아와서 회중들을 전부 다 소위 말하면은 그 무리를 일으켜서 원망 불평을 쏟아놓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만들고, 이번에는 레위의 증손 고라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 레위 사람은 제사장 계열을, 제사장인 사람을 돕는 역할이 레위 사람이에요. 지금으로 표현하면은 교회를 관리하고 또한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또한 목회자를 돕는 사람이 바로 레위 사람이에요. 근데 그 레위 사람 가운데서 고라가 주동이 되어가지고서 250명을 규합해가지고 반란을 일으킨 거죠. 모세가 이것을 듣고서는 엎드렸다가 이런 얘기를 해요. 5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되 그가 택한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니 이렇게 해라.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향로에 불 담고 그 위에 향을 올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될 거다 라고 하면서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250명의 반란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그 레위 사람, 레위도 똑같이 향로를 가지고다가 하나님 앞에 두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9절 끝에 보니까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 여호와를 거스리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냐. 이 레위 사람은 제사장을 돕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레위 사람이 지금 반란 일으킨 것은 똑같이 제사장과 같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라고 묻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다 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모세가 이렇게 해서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두어라. 누가 택함받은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판결을 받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12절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모세가 불렀어요. 근데 이 모세가 이 다단과 아비람을 불렀는데 이 다단과 아비람이 고라와 함께 반란에 가담한 사람이잖아요. 그 1절에 나오죠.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끌어서 내어 이들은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아예 대놓고 그렇게 반란에 일으킨 주동자가 이 대놓고서는 안 가겠다라고 선동을 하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13절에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냐. 그리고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느냐. 그러면서 모세에게 반란을 일으킨 거죠. 오늘 이런 일이 있게 되자 모세가 향로를 각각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로를 가지고 와요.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그 향로 가운데에서 누구에게 거룩함으로 나타나시는지 보자라는 거예요.
오늘 이 모세는 왜 향로를 각각 가지고서 오라고 했느냐? 과연 하나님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판별을 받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서 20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라는 말씀을 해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와 아론에게. 오늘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은 혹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반역하고 혹은 거역하고 혹은 불순종하고 하는 일들을 겪을 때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세는 이러한 그야말로 당을 짓고 250명을 규합해가지고서는 반란을 일으키는 이 사람들에게 각각 향로를 준비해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가져와라. 왜 그래요? 이유는 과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 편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판별을 받자라는 거예요. 오늘 모세는 그렇게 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들 250명, 그리고 레위에게 곧 제사장에게 역시 향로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디에 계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판별을 받는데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서 이 회중, 이 사람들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겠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어느 때에 이제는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말하는 지도자에 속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왜냐? 교만이 싹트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다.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한다. 근데 왜 당신은 우리 위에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느냐? 라고 하면서 거역하고 말을 안 듣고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때에 과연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는 거예요. 어디 계시냐? 하나님은 그 반란하는 자들에게서 떠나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을 한 거예요. 왜? 그들을 멸하려고 하니까. 그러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왜 온 회중에게 진노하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또 말씀하는 거예요. 회중에게 명령해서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라고 말을 하라는 거예요. 왜요? 모세가 기도한 것처럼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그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하나님이 멸하겠다고 하니까 하나님은 회중에게 말하기를 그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하면서 구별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다단과 아비람에게 갔어요. 이스라엘 장로들도 따라갔어요. 모세가 회중에게 말합니다. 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의 집에서 떠나라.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당할까 두렵다. 그러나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괜히 구경하러 갔다가 혹은 거기에서 괜히 어슬렁거렸다가 너희도 멸망할 수 있으니까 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중들이 떠나죠. 하나님, 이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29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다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듣도 보도 못한 새 일을 행하셔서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면 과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멸시한 것임을 너희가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말이 마치자마자 땅바닥에 갈라지는 거예요. 지진이 난 거죠. 그리고서 그 땅이 입을 열어 반란을 일으키는 그 사람들, 또한 그의 집, 그리고 고라에 속한 모든 그 사람들과 재물들을 다 삼켜버렸어요. 소위 말하면 땅속에 전부 다 묻혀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33절에 보니까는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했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35절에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다. 나머지 250명은 그 지도자급에 속한 사람들이 알겠죠? 이 사람들이 그 땅에서부터 불이 나와가지고서 250명 그 분향하는 그 사람들을 전부 다 불태워 죽게 된 거예요. 자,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반란을 일으키고 반란에 가담한 자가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진노로 망하고 또한 땅에 다 묻히고 불타서 죽고 하는 비극을 보게 되어진 거예요. 한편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명령합니다. 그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다른 곳에 쏟아라. 향로는 거룩하다. 그래서 250개의 그 향로를 다 거둬들이게 해요. 왜? 그 향로는 어찌하든 간에 하나님 앞에 가져온 것이고 하나님 앞에 바친 거잖아요. 불은 다 쏟아버리고 향로 가져와라. 그래서 이 향로를 다 쳐가지고서는 제단을 감싸는 철로 다 감싸버려요. 그 250개의 향로를 가져다가. 그리고서 이야기합니다. 이게 표다. 하나님 앞에 이것은 기념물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론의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분향하러 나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상징이다 라고 하면서 40절에 말씀하고 있죠.
결국 제사장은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일을 하는데 이 레위 사람도 제사장이 하는 역할을 자기가 하겠다고 나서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그 사건으로 인해서 다시는 제사장 외에 다른 사람이 분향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침으로써 다 감쌈으로써 이제는 그것이 표시가 되고 증거가 되게 만드셨던 거죠. 한편 거기 42절 말씀에 보니까, 41절에 보니까 다음 날이 됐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해요. 그리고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하나님 앞에 반역해서 하나님이 불내려서 그들을 죽였는데 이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을 하면서 당신들이 이 백성들을 죽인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렇게 화살을 돌리죠. 그때에 모세와 아론을, 회중들이 모세와 아론을 쳐요. 그때에 구름이 회막을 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회중들 가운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나타나신 거죠. 하나님이 말씀해요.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겠다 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에게 떠나라고 합니다. 그때에 모세와 아론이 또 엎드립니다. 그리고서는 모세가 아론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을 담고 향을 피워서 급히 회중에게 가서 그들을 위해서 속죄해라. 왜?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다 멸하겠다고 하니까 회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회개를 이 백성들이 합니까? 할 수가 없죠, 그들은. 그러니까 누가 회개를 해요? 아론에게 너 속죄해라. 그러면서 아론에게 속죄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 가지고서 회중에게 달려갔는데 가보니까 이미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된 거예요.
아론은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속죄합니다. 하나님, 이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세요. 이들의 반란을 용서해 주세요. 결국은 48절에 보니까 그렇게 해서 속죄할 때에 염병이 그쳤어요. 그러나 이미 염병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14,700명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해서 이 광야에서 죽는 사건이 생기게 되어진 거예요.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 바로 반란에서 왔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느덧 이제 제사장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제단을 가까이 하면서 어느덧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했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말씀, 우리도 거룩한 성도인데 왜 당신만 왕이 됩니까? 라고 하면서 시작되었던 이 반란이 결국은 14,700명의 죽는 비극으로 끝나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교만이에요. 교만이에요. 그래서 성경 잠언에 보니까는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다 라고 했어요. 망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언제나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교만이 싹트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아리는 믿음의 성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이르는 길이 되어집니다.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수많은 사건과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반란을 일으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계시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무릎 꿇는 자에게 하나님이 계시느냐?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심으로써 이 백성들에게 분별함을 얻게 해 주셨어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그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